저는 지금 스키장을 가고 있지. 니세코를 가고 있지. 니세코. 물가가 비싼 니세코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는데 아저씨 너무 싫어해요. <laughs> 도착. 물가도 없지. 벌써 탄 사람들. 우리 숙소로 갑니다. 작년엔 여기서 묵었는데 오늘은 바로 그 옆에 호텔이다. 작년에 묵었던 데도 뭔가 생각보다 건물 외관이 별로 좀 좋진 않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올해 묵을 건물은 외관이 더 후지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바로 옆 건물을 예약을 할 수가 있었지? 음, 짜란. 어? 웨, 웨스턴 룸이라 그랬어. 응? 온센이 없는데? 분명히 가또가 요테이산이 보이는 프라이빗 온센이 있는 방을 예약했다고 그랬단 말이죠. 우리 방엔 온센도 없고 요테이산 view도 없, 없단 말이죠. 응 커피. 보이지 않는 응 커피. 어떻게 얼굴 이 상태인데 브이로그 찍을 용기를 내는 썩었어. 귀여운 거리 보는 재미가 있네요. 그럼 푸드트럭존이 있고 아이스크림도 팔고요. 구백 엔, 구백 엔. 만 원이야. 콘 아이스크림 하나에 만 원이. 엄청 비싸죠. 이거 관광지 어떤 물가. 성게다 성게.
공항도 비싸, 비싼 데인데.
응. 성게.
개 비싸.
오, 오, 물가 장난 아니죠.
이천 원.
그래서 우리는 어디 간다? 편의점 간다.
다섯 시.
오, 주먹밥이 엄청 많네.
일단
반찬이 이렇게 있죠. 나는 이런 반찬이 좋더라고. 아, 요즘 타마고. 급냉 맥주. 탄수화물 칠십오 퍼센트가 없다는 건지 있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맥주부터 냈다 먹습니다. 그리고 나의 맥주 친구 샌베. 와타시가 이치방 스키나 스나코. 맛있어요.
레드, 레드 뭐지 그거? 레드락? 이런 것처럼.
My cup. 세계 어디든 나와 함께 가는 나의 맥주 컵. My cup.
겁내 더럽죠? 근데 시커멓죠?
음, 그거는 안 지워져 그냥. 오.
Extra move.
무, 무.
When I move. <laughs>
텐션이 돌아왔다? 음, 가또가 요테이산 view 방을 예약한 줄 알았는데 예약이 잘못돼서 지금 온갖 짜증을 다 내고 있다가 맥주 마실 생각에 지금 약간 정신이 돌아왔죠?
어우, 엑스트라네. 가스가 많이 들어있네.
엑스트라 가스. 오, 진짜 가스 장난 아니네. 오늘 우리의 맥주.
오, 겁내, 겁내 거시기하게 찍혔다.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음, 이 썸네일인가?
<laughs> 장난 아닌데?
맥주. 후, 후, 후.
맥주.
뚜뚜, 뚜두둔. 뚜루루, 뚜루루루.
장난 아닌데?
맥주가 유료. 음식만 해서 오만 오천 원. 이게 칠천칠백 엔이었는데 오만 오천 원으로.
여기는 하나 더?
오늘 굉장히 눈이 많이 올 거라는 예보가 계속 되고 있어요. 눈이 너무 오면 보드를 탈 수 없단 말이죠. 앞이 안 보이고 옷도 젖고 그래서 보드 탈 수 없는데 지금 눈이 엄청 많이 온단 말이죠. 아침 먹으러 갈 거예요. Let's go. 계란식 빵을 먹는 가또와 밥을 먹는 나. 밥파. 계란을 많이 먹을 거란 말이야.
或者售後咯。咁所以你爭好遠啊嘛，你嗰個
낫또. 일본에 왔으니까 아침을 낫또를 먹어줬어요. 음, 오씨. 나는 그래서 이거 밥에 올려 먹는 거야. 먹어야겠다. 먹기가 쉽진 않네요. 모닝 맥주.
캬. 그 배경. 캬. 우리는 방을 옮깁니다. 한국 쪽 에이전시 연락했더니 자기들의 실수가 맞다고 방을 옮겨준다 그래가지고 개큰 방으로 갑니다. 그렇지만 모든 짐을 다시 싸야 하고. 오, 오, 온천에 물이 바닥에 있네. 오, 엄청 넓은 방이 왔어요. 오, 엄청 넓어. 벽지는 근데 왜 저런 거야? 오, 엄청 넓어. 오, 오, 요테이산. 오, 여기 어느 정도 우리잖아. 지금 안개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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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야. 어제도 이 방에서 묵을 수 있었는데. 드디어 열한 시가 되어서야 보드를 타러 가면 땡보는 끝났다. 파우더도 없다. 그렇지만 우린 간다.
이게
고! 고! 마침내 나의 새 데크를 개시하러 갑니다. 니세코 숙소들은 슬로프랑 연결된 데가 많아가지고 숙소에서 바로 이렇게 슬로프를 나갈 수 있단 말이죠. 오! 고글이 들어. 잘못하면 저 미래의 나의 모습. 오빠, 미래 오빠의 모습이야.
안 돼. 버려.
앞으로 우리에게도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른다.
풀어. 뒤에 거 풀었어? 야, 바로 아까 거기다. <laughs> 불안이 현실이 됐쥬? 오, 일어났네. 그럼 됐어. 거기 조심해야 된다잉.
야, 앞으로 좀 와. <laughs> 만에 찾은 정체성.
어, 굽히었나봐. 너무 힘드네. 여길 어떻게 내려가? 여길 어떻게 내려가?
아유.
신났네. 근데 왜 저래? 이제 좀 쉬러 들어갑니다.
사람 죽는 구경이 아주
관광지니까 소, 그 뭐냐, 용품도 비싸잖아. 이렇게 해서 얼마라고?
만 원, 만 원.
만 원, 만 원.
저희가 한번 파묻히고 와가지고 늙었습니다.
파우치, 아, 파우치 갔더니 힘드네. 비싼 맥주를 마시겠어요? 음, 맛있어. 되게 뭔가 상큼한 그 과실향이 굉장히 풍부하게 나는 시트러스의 향기가 풍부하게 나는 그런 아로마가, 맥주의 아로마가. <laughs>
사과 그림이 굉장히 쉬워.
지금 뭔가 원샷 때리고 싶은데 우리의 가라아게가 지금 튀겨주고 있기 때문에.
짜잔.
오이시소.
오, 이게 천이백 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사천 원.
하나에 사천 원씩이야.
<laughs> 휴가 왔으니까 기분 좋게 돈을 쓰고 싶어도 너무 비싸니까 기분이 좋을 수가 없네. 정도껏 비싸야지.
저희는 못 보고요. 갑자기 확 허기지는데? 맥주, 아, 이거 먹어서 상큼한 거 먹어서 입맛이 확 도는구나.
음, 맛. 염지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후추 맛이 장난 아니에요. 이거 생강과 후추와 마늘이 좋아가지고 굉장히 좋은데? 맛있네? 내가 먹었던 카라아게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지금껏 타본 리프트 중에 가장 좋은 리프트. 칸막이도 있고. 제발 뭔지 알아요? 궁뎅이가 따뜻해.
엉뜨 엉뜨.
이거 음주 보딩 하면 안 되지만 여기는 휴게소에서 맥주를 다 팔아요. 그래서 맥주 마시고 보드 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위험하긴 하지만 좀 각자 알아서 해라 라는 느낌. 눈이 엄청 많이 오고요. 우리는 또 저녁거리를 사러 갑니다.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물가가 너무 비싸요. 약간 여기 삿포로보다 물가가 두 배 수준. 스프카레 한 접시에 이천이백 엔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오늘은 편의점에서 사 먹으려고요. 어제 호텔 디너 먹었으니까. 먹기 전에 아라비카 커피 떠먹으러 왔지. 엄청 맛있어요. 근데 약간 단맛이 살짝 난단 말이죠. 라떼보다는 교토라떼가 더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게도 감자.
오.
똑같은 건가? 다른 거 같지? 이거 이거 먹어봤잖아.
삿포로, 어, 그거, 그거. 어.
둘, 넷, 다섯, 여섯, 여덟 개.
크롬캐스트 연결했고요. 뉴스를 봅니다. 근데 한국도 눈이 많이 오네? 세상에. 계란말이를 먹습니다. 정성노화. 나는 이렇게 돈고추동을 먹고 있지.
까치동,
카츠동.
부리돈, 덤브리,
브리동. 서울 영 점 칠 도래 장사가 안 되겠네 또. 이거 온센을 하는 거를 촬영하면 약간 유튜브에 장르가 바뀌어가지고 <laughs> 촬영할 수가 없고. 온센 했습니다. 즐겁게. 굉장히 좋았어요. 스노보드 타면서 허벅지를 엄청 많이 쓰다가 와서 이렇게 다리를 담그는 순간 근육들이 사르르르르르르 근육? 나 녹아 이러면서 엄청 풀려. 그래서 어, 스노보드 원정과 온센은 약간 이렇게 세트다.
텐션 도타임.
세트여야만 한다. 작년에는 없었거든요. 이번에 온센 하면서 계속 느껴. 작년에도 이 온센이 있었어야 됐는데. 아, 끝났나 봐, 오빠. 그러네. 입구 문이 닫혀있네. 다 이제 아홉 시에 끝나나 봐. 아홉 시가 좀 지나가지고 이자카야가 한잔 할까 하면서 나왔는데 성수가 지나가고 이자카야가 전부 아홉 시에 문 닫나 봐요. 자, 물어보라고 하는데 가격을 비쌀 것 같다. 아우, 장난 아니다. 오, 털게가 있다. 일품 알락. 야만적인 가토는 우설을 먹을 거예요.
옥수수 엄청.
덤피라
오, 칠천 원.
칠천 원. 츠쿠네. 아, 츠쿠네, 츠쿠네 오네가이시마스.
아, 그네.
자, 내 생각엔 우리가 먹었던 꼬치 중에 제일 맛있어, 그지?
내가 꼬치 중에 제일 맛있던 건 같아. 후쿠오카에 담배 피는 꼬치집이 있었는데, 음, 이거 맛있네.
맛있지? <laughs> 그런 메뉴. 포테이토 감자. 이게 얼마라고? 만 오천 원. 이렇게 만 오천 원. 가격은 좀 비싸긴 한데 관광지니까 진짜 맛있네.
음. 후추 장난 아니야. 아, 좀 천천히 먹어. 나도 먹게.
몰라, 니 드물어.
응.
나 요즘 너무 썩은 거 같아.
그게? 진짜 썩었어, 오빠. 나는 정속노화를 하고 있고 여기 고속노화를 하고 있다.
적어서 항상 빠르죠? 케이티엑스로 간다. <laughs>
난 무궁화호. <laughs> 구린데야. <laughs> 이 구린데야 어떻게.
썩었어, 썩었어.
음. 곧 가야 할 때 이런 view를 하루밖에 즐기지 못했다는 아쉬운 사실을 뒤로 하고 떠납니다. 한국 드라마가 일본어로 나오고 있어.
のご次男は美男だ。皆がそう言っているのを 聞 きました。
우린 이제 가야 한다. 이말 안녕. 우리는 곤돌라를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죠. 잘 보이니까 예쁘다. 어젠 얘네가 안 보였잖아. 엄청 예쁘네. 하지만 안개가 오고 있죠?
그렇죠?
맨날 이번에.
이거 말하면.
너무 무섭단 말이죠? 이거 앞에 안전망 없단 말이죠? 저 너무
아, 여기, 여기 타다가 뛰어내리라는 소린가? <laughs>
너무 무서워. 이거 어떻게 저 위에까지 가는 거야 지금? 어. 아무튼 예쁘고. 무슨 짓이고 이게 뭐하는 짓이고 힘들어 죽겠네. 우와! 하이컵을 하고 있는데 미친 거지? 그냥 저걸 해서 올라왔다.
굴러 떨어지면 한없이 내려가겠는데? 저 옆쪽은 조금 옆으로 가면은 좀 완만하거든? 여긴 저기 못할 것 같더라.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넘어가?
어. 걸어서. 여기 가봐. Let's go. 내 거 진짜 무겁거든. 기어가네, 아주 기어가. <laughs> 어.
갓도한테 지금 사기당해가지고 걸어서 여기까지 올라왔단 말이죠. 말도 안 돼.
걸어온 길을 한번 찍어야지.
무서워. 떨어질 것 같아.
여기서 타고 내려가? 아니면 저기 언덕까지 간 다음에 하프파이프처럼 이렇게 돼 있는 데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내려가.
여기 내려가.
여기만 가보자.
What you gonna do when your circuit's being burned out?
그래요. 어, 그렇지. 잘한다. 오! 바보다 보여줘!
Staying in your lane, I'm a zombie, but I still try.
아니, 이쪽으로 가야 된다니까?
I say, what you gonna do, what you gonna do right now?
거기 층이 너무 많아. 그렇지. 그쪽으로.
She thinks it's okay bringing guns to a
아니, 왜 거꾸로 와, 자꾸.
턴은 못하겠어. 나 턴하고 싶어. <laughs> 나 턴 좀 하자. 나 side slip 그만하고 싶어.
어, 턴 좀 해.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 되지.
이렇게.
<laughs> 오, 오, 오. <laughs> 나 모가지 잘릴 뻔. 그치? 눈이지, 이제. 바뀌었다, 바뀌었다.
Hold back and then catch us up. Then you could, then you could send it.
눈이 너무 딱딱한데?
어, 여기에 내려왔단 말이죠. Side slip으로 허벅지 터지는 줄.
아니, 옆으로 나가라고, 옆으로. 그럼 옆으로 오던가, 그럼.
같은 데로 간다며.
옆으로 오던가, 저쪽으로 오지 그랬어. 옆에 사람들 가던 대로. 오, 고생했다.
아, 꺼져.
<laughs> 뭐해? 안 따? 왜 그래? 삐졌어? 어?
아, 짜증나.
타고 내려가자. 밑에 밥 먹자.
어제 거기 훨씬 맛있네.
어?
난 힘이 없어서 일어날 힘도 없으니까. 방금 영상 보니까 신나게 타더라 아주. 응, 오늘 더 탈라면 잘해라. 어, 이대로 끝나는 수가 있어. 진짜? 응. 내가 다 먹을게. 눈이 쌓인 맑은 날. 어, 저기 뭔가 동물이 지나가는 자국 같다. 눈이 와서 신났나? 뭐, 어.
옆으로 좌우로 그냥.
어, 뭐가 지나가는 걸까? 오, 진짜 신났다. 나무에 갔다가 이렇게 왔나 봐. 너무 귀엽다. 엄청 돌아다녔네.
젤라 빰피라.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はい、お疲れ様でした。東急レイ到着になります。